안녕하세요. V22H 녹음기, V22H USB 녹음기 16기가, 메모리 16기가입니다. 16기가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드릴게요. 작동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게 스위치 하나밖에 없어요. 스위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별다르게 작동할 필요도 없는 것 같은데, 우선 알기 쉽게 뚜껑을 연 상태에서 방향을 알아야 되니까 뚜껑을 열어야죠. 방향을. 자, 이쪽이 USB 단자 쪽이에요. 완전히 USB 단자 쪽으로 왼쪽으로 밀면 전원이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로 이렇게 놓으시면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꺼질 거예요. 예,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꺼졌죠? 이게 VOS 소리감지, 음성감지 기능이에요. 가운데로 놓으시면 소리감지로 녹음이 되는 거고, 이 상태로 연속 22시간, 22시간 연속 녹음 되는 겁니다. 22시간 연속 녹음이 되는 거고요. 예, 녹음을 하고 끌 때는 왼쪽으로 다시 밀어주면 빨간불이 들어왔다 꺼지면서 자동으로 저장되면서 끝납니다. 예, 간단하죠? 음성감지, VOS, 소리감지예요. 자, 그 다음 오른쪽으로 완전히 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VOS 기능이 아닌 장시간 연속 녹음이에요. 주구장창 녹음. 자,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빨간불이 빠르게 깜빡이고 꺼져요. 그러면 22시간 연속 녹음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뭐 별다르게 작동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끌 때는 녹음이 끝나서 이제 꺼야겠다. 그럼 오른쪽으로 다시 밀어주면 꺼지는 거예요. 꺼졌죠? 가운데로 놓으면 음성감지, 소리감지. 오른쪽으로 완전히 밀면 장시간 녹음. 간단하죠? 뭐 별다르게 작동할 게 없어요. 22시간 녹음이고 고음질이에요. 자, 그러면 녹음한 내용을 스마트폰으로 들어야겠다. 스마트폰으로 들어볼게요. 자, OTG 커넥터 있죠? OTG 커넥터를 자, 연결을 한 다음에 스마트폰에 연결하세요. 이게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내 파일을 찾으세요. 이렇게 내 파일. 내 파일. 누구나 다 내 파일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내 파일을 터치해서 들어가면 이게 연결이 됐기 때문에 USB 저장 공간이라 보여요. USB 저장 공간. 그 USB 저장 공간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화면이 바뀌었죠? 레코드라고 보이죠? 레코드. 두 번째 레코드를 터치해요. 그리고 보이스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녹음한 내용이 쭉 나와요. 지금 폴더가 많죠. 제가 테스트로 녹음을 많이 한 거예요. 뭐 한번 위에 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녹음이 재생이 되죠. 지워야겠다. 그럼 이제 지울 거 파일을 길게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갈매기 나타나요. 그럼 삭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지워도 돼요. 이렇게 꾹 누르면 옆에 이렇게 동글뱅이가 이렇게 생겨요. 동글뱅이가.
요걸 좀 이렇게 내려버릴까요? 이쪽으로. 여기 동글뱅이가 생기죠? 그러면 요건 뭐 지울 거 다 이렇게 이렇게 터치해서 이렇게 지우면 돼요. 삭제, 삭제. 많이 지웠죠? 그럼 또 한번 쭉. 왜 이렇게 많이 테스트를 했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삭제, 삭제. 자, 그럼 3개밖에 안 남았어요. 플레이스토어, 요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요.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서 MX 플레이어를 다운받습니다. 자, MX 플레이어 있죠? 해가지고 요 MX 플레이어를 설치를 하면 돼요. 플레이스토어에서 MX 플레이어. 요 제 거는 깔려 있기 때문에 열기로 되어 있는데 아마 설치 버튼이 보일 거예요. 설치를 하시면 설치가 끝나면 이제 다 될 거예요. 자, 우선 컴퓨터에서 하는 방법은 요 USB 단자 보이죠? USB 단자, 요 USB 단자에다 꽂아요. 이렇게 딱 꽂고 잠시 기다려요. 이렇게 꽂아 놓고 잠시 기다려요. 그러면 이제 바탕화면에서 연결음이 들리면서 연결됐다고 신호가 와요. 그러면 여기 PC 있죠? 내 PC. 내 PC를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더블 클릭. 요 내 PC나 내 컴퓨터, 내 PC나 내 컴퓨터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새 창 열리죠. 새 창 열린 상태에서 레코드로 한번 들어가 봐요. 레코드. 레코드 들어가면 보이스가 아까 스마트폰하고 똑같죠. 그럼 아까 3개 있었잖아요. 이걸 더블 클릭하면 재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재생되죠?
문자를 보내. 장시간 녹음. 완전히 오른쪽으로.
예. 이렇게 되는 거고, 재생은 더블 클릭하면 되고, 만약에 더블 클릭했는데 재생이 안 된다. 그럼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재생이 안 돼. 이렇게 재생이 돼야 되는데 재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세요. 마우스 오른쪽. 이 마우스가 왼쪽이고 오른쪽이잖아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을 클릭을 해요. 요 커서를 여기다 올려놓고 오른쪽을 클릭을 해요. 클릭하면 이렇게 새 창이 열려요. 새 창이 열리면 요 밑으로 내려가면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연결 프로그램. 여기다 마우스를 올려놔요. 그럼 오른쪽에 이렇게 몇 개 새 창이 또 뜰 거예요. 그러면 요 새 창이 뜬 거를 아무거나 클릭하세요. 그러면 새 창이 열리면서 이렇게 이제 재생이 되는 거예요.
문자를 보내. 장시간 녹음.
아셨죠? 재생이 안 될 경우 그렇게 하고, 그냥 막바로 눌렀을 때 재생이 되면 상관이 없어요. 예.
문자를 보내.
이럴 땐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재생이 안 될 때는 오른쪽 마우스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워야겠다. 똑같아요. 마우스 오른쪽 거를 클릭하면 쭉 내리면 여기 삭제가 있어요. 그러면 삭제를 딱 클릭하면 딱 지워져요. 하나가. 그죠? 그리고 저장을 해야겠다. 이 파일 저장해야겠다. 그러면 저장할 파일을 마우스 왼쪽을 꼭 눌러요. 예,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예요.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바탕화면으로 끌고 나가요. 나가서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딱 놔요. 그러면 여기에 저장됐어요. 여기 있는 게 여기로 저장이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요거는 싹 지워도 돼요. 이렇게 해서 마우스 누른 상태, 오른쪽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왼쪽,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을 클릭을 하시면 또 삭제.
유튜브에 스마트폰으로 듣는 방법, 녹음기 듣는 방법 검색하면은 사용하는 방법.
그러면 전부 삭제되는 거예요. 다 삭제됐죠? 예. 간단하죠? 그 다음 날짜 설정. 날짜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날짜 설정은, 아유, 의자가 왜 이래. 그 다음에 날짜 설정은, 아이고 팔 아파.
유튜브에
날짜 설정은 요 하나 둘 세 번째 있죠.
스마트폰 재생
세 번째
하는 방법 나와요.
더블 클릭해요. 그리고 SET Disk Time이라고 있죠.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열리죠. 새 창이. 요걸 한번 눌러줘요. 눌러주면 날짜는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예, 이렇게 날짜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네 번째 PACTORY 팩토리, 요거를 클릭해 보세요. 클릭하면 이렇게 새 창이 열리죠. 요게 뭐냐면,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게 뭐냐면 맨 위에 VOR 있죠. VOR. VOR은 1번부터 5번까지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일로가 있냐? 1번부터 5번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5번. 이게 왜 설정이, 네, 됐다. 이 VOR은 1번부터 5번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음성 감지 감도 설정하는 거예요. 1번부터 5까지 감도가 설정이 가능한데, 보통 그냥 한 4나 5로 해놓으면 돼요. 4나 5. 지금은 5로 해놔 볼게요. 자, 5로 설정했습니다. 이러면 되게 예민하게 음성을 감지하는 거예요. 음성 감지 설정하는 거죠. 이게 물론 이 녹음기 본체에 음성 감지 설정하는 게 있지만, 여기서도 설정이 가능해요.
예, 여기서도 설정을 가능한데, 녹음기 본체에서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완전히 제낀 다음에 녹음을 하게 되면 장시간 녹음되는 겁니다. 여기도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굳이 여기서 설정을 안 해도 음성 감지는 되긴 돼요. 근데 이건 감도를 설정하기 위해서 여기서 설정을 하는 거예요. 1로 해놓은 거와 5로 한 거는 감도에서 차이가 많이 나겠죠. 1로 해놓으면 감도가 약한 거고 5로 해놓으면 감도가 센 거예요. 음성을 감지하는 감도가요. 그 다음에 그걸 알아두시고, 비트 요거는 3으로 해놓으시면 비트가 이제 맨 위에 PCM 바로 밑단계 음질이에요. 4로 하면 완전 고음질이고 3이 중음질, 2, 1로 내려갈수록 음질이 낮아요. 숫자가 높을수록 음질이 세진 건데 최고가 4예요. 그 다음에 gain은 7로 놔두시고요. SEG는 30, 300. 요거는 30분 단위로 파일이 저장된다는 뜻이에요. 30분 단위로. 요거를 20으로 해놓으면 20분 단위, 60으로 해놓으면 60분, 1시간 단위로 파일이 저장된다는 뜻이에요. 요 SEG는 요거. 예. 그 다음 요건 시간 설정하는 거죠. 데이터, 시간. 요 시간 설정이에요. 요 시간 설정인데 요거는 2021년 지금 7월달이에요. 7월. 7월 오늘이 며칠이야? 24일인가? 아니, 7월 20일이지 참. 7월 20일. 네. 이렇게 설정하면 돼요. 오늘, 예, 연도와 월 1로 이렇게 설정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시간 15시 40분이잖아요. 지금 1시 24분이니까 요거는 24시간 단위로 해서 13시 24분이네. 여기서 24분. 예, 요렇게 타임은 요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1시간, 1시 24분. 초는 맞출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X 있어요. X. X 그냥 해버리고 저장. 그러면 시간 설정까지 맞춰진 거고, 요 밑에 요거 있죠. 요거는 노래 파일인데, 요 노래 파일은 한번 클릭해 보세요. 노래 파일은 절대 지우면 안 돼요. 요 프로그램 다 연동이 돼 있어요. 자, 녹음 나오죠? 소리, 노래 소리 나오죠? 노래 파일은 요 시간 설정 파일하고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워버리면 시간 설정하고 연동이 안 되고, 음성 감지 그 프로그램하고도 연동이 되어 있는데, 가끔 보면 이 노래 파일을 확 지워버리는 분들이 계셔. 이거 절대 노래 파일 지우면 안 돼요. 지우면 이거 다시 다 다운 받아야 되는데, 예, 나이 드신 분들은 다운받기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노래 파일 제발 지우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음성감지 설정까지 다 알아봤어요. 제가 오늘 이거 처음으로 이게 듀얼 화면으로 이렇게 듀얼 화면으로 녹화를 한번 하고 있는데, 괜찮네요. 여기 왔다 갔다 이렇게. 자, 감사합니다. 아, 참, 모르는 거 있으면 이렇게 전화 줘요. 요 밑에. 아, 이쪽으로 할까? 이렇게 전화번호 이렇게. 아니면 이쪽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 녹음기 집에 굴러다니는 녹음기 있으면 사용 설명서 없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니까 내 뒤로 우리 사무실이 이렇게 다 보이네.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USB 녹음기, V22H 녹음기, 22시간 녹음기, 장시간 녹음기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